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엠실버스타 뉴스입니다. 연말 국회에서 노인 주간보호센터 요양원 지원 확대를 둘러싼 뜨거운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우리나라에서 복지 재정 부담이 커지면서 젊은 세대가 피해를 보는 것 아니냐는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사안을 좀 더 깊게 들여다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김성수 취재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현장에서 취재해온 내용 중심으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논란의 핵심을 짚어보죠. 왜 이렇게 큰 사회적 이슈가 된 건가요?
첫째로, 정부가 내년도 예산안에서 노인 주간보호센터와 요양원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발표가 직접적인 촉발 요인이었습니다. 초고령 사회로 가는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나라답게 실제 현장에서는 지금 인력이 부족하다, 기반시설이 턱없이 모자란다 는 목소리가 계속돼 왔습니다.
그 필요성이 분명한데도 논란이 되는 건 결국 돈 문제군요.
맞습니다. 둘째로, 늘어나는 예산을 누가 부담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서 세대 간 갈등이 불거졌습니다. 이미 건강보험 진료비의 절반 이상, 약 50%가 65세 이상 노인 진료비입니다. 젊은 세대는 부담이 너무 크다, 내가 노인이 될 때쯤이면 지금 같은 혜택을 누릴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며 불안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노인 진료비 50%라는 수치가 특히 큰 반향을 일으켰죠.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가요?
둘째로 살펴볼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현행 건강보험 재정에서 65세 이상 노인 진료비 비중은 50%를 넘습니다. 문제는 속도입니다. 10년 전만 해도 약 37% 수준이었는데 고령화가 가속되면서 비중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생산 가능 인구는 계속 줄고 있고요.
네, 이게 세 번째 문제인데요. 부담 주체는 줄어드는데 지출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구조적 모순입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건강보험 구조가 유지 가능하냐는 게 사실상 이번 논란의 본질이라고 말합니다. 셋째로, 법 개정 요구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방향이 논의됩니다. 첫째로 재정 투입 구조 조정으로 정부 재정을 더 투입할지 보험료를 조절할지 논쟁이 치열합니다. 둘째로 장기요양보험 제도 재설계로 노인 장기요양 등급 판정 기준을 조정하거나 서비스를 다양화하자는 의견도 있습니다. 셋째로 세대 간 부담 균형 조정으로 고령층도 일정 부분 추가 부담해야 한다는 의견, 반대로 노인은 이미 충분히 기여해왔다는 반론도 존재합니다.
쉽지 않겠군요. 이해관계가 너무 복잡합니다.
맞습니다. 예산, 세대, 정책의 모든 층위가 겹쳐 있어서 단순한 조정으로 해결되기 어렵습니다.
이번 이슈는 X 플랫폼에서도 큰 토론이 됐죠.
넷째로 다룰 주제가 바로 온라인 여론입니다. X에서는 두 흐름이 크게 보였습니다. 젊은 세대의 주장으로 부담이 과도하다. 소득은 안 느는데 보험료만 오른다. 우리가 노인이 될 때 이 제도가 유지될지 모르겠다. 미래 세대가 떠안는 구조다. 라는 의견과 노년층 및 복지 옹호 측 주장으로 돌봄은 가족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시스템이 책임져야 한다. 지금의 노년 세대도 수십 년간 보험료를 납부해왔다. 돌봄 시설 확대는 젊은 세대 부담을 줄이기 위한 것이기도 하다. 라는 내용의 의견으로 서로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지 못해 갈등이 확산되는 양상입니다.
정작 현장은 어떤 상황인가요?
다섯째 포인트는 현장 실태입니다. 실제로 주간보호센터는 이미 포화 상태에 가깝습니다. 보호사 인력 부족, 치매 중증 환자 증가, 대기자 수 폭증, 지방 소도시 농촌의 서비스 격차 등의 내용으로 현장에서는 예산은 늘려야 한다 는 목소리가 강합니다. 반면 국가 재정은 한정돼 있죠. 이게 이번 갈등의 또 다른 충돌 지점입니다.
결국 남는 건 지속 가능성 문제겠군요.
맞습니다. 여섯째로 전문가들은 초고령 사회에서 어떤 복지 모델을 유지할 것인가라는 근본적 개혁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핵심 과제 5가지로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재정의 장기 전망 재설계, 예방의료 강화로 고령층 의료비 자체를 감소, 지역 돌봄 시스템 확대, 복지 부담의 공정한 배분 기준 마련, 디지털 AI 돌봄 기술 도입을 통한 비용 효율화를 과제로 단순히 예산을 늘릴지 말지가 아니라 구조를 다시 짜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초고령 사회에서 복지 문제는 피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이번 예산 논란은 단순한 세금 싸움이 아니라 앞으로 한국 사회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지에 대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네, 세대 간의 갈등이 아니라 세대 간의 연대를 만들 수 있는 방향으로 논의가 진행되길 기대합니다.
아이엠실버스타 뉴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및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